안녕하세요. 오늘의 입시 판별식은 서울대 가는 입시 판별식입니다.
음,
어떻게 하면 서울대 갈 수 있을지 많은 친구들이 아마 걱정, 고민, 궁금해하고 있을 텐데 오늘은 서울대 가는 판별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음, 예, 예, 음,
오늘의 판별식은 선택 과목은 국어는 언매, 수학은 미적분, 탐구 과목 같은 경우는 물리학 1, 지구과학 1으로 선택한 친구들 먼저 판별을 해드릴게요. 소장님, 저희가 이렇게 판별식을 이번에는 보통은 친구들이 생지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좀 물지로 특별하게 판별을 해주는 이유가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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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일부 과들은, 자, 여기 아마 이게 나와 있을 거예요.
네.
일부 과들은 물리나 화학을 필수적으로 선택을 해야 돼요. 이것도 수능에서요. 그래서 이번에는 물리하고 그래서 지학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서울대 자연계열 입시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유용한 판별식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음.
서울대 자연계열 2개 틀리면 갈 수 있는 대학교 어떤 전공 있을까요?
아, 두 개면 엄청나죠.
네.
거의 만점에 가까운 건데, 두 개 틀려야 갈 수 있는 과가 메디컬이 아닌 데 있어요.
네. 네.
그게 어디냐면은 수리과학부예요.
네. 네.
요즘에 수리과학부의 인기가 엄청나게 높아요.
엄청나군요.
예.
<laughs>
작년 입결을 보면은 컴퓨터공학의 컴공에 제일 인기 있을 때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놀라운 일이에요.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서울대 자연계열 5개 틀리면 갈 수 있는 전공 무엇 있을까요?
다섯 개 틀리면 갈 수 있는 서울대 과는 작년에 산업공하고 통계가 있었습니다.
네. 인기 많은 전공들이 확실히.
그러니까 산업공하고 통계 같은 경우에 보통의 학생들의 선호도에서 컴공을 선호를 하는데 컴공이 왠지 불안하니까 그 대안으로 쓰는 데가 보통 이게 산업공하고 통계인데요.
<laughs> 네. 네.
오히려 그래서 결과가 여기가 더 컴공보다 높게 나왔어요.
유의하면서 지원을 해야 되겠네요. <laughs> 그 다음으로는 6개 틀리면 갈 수 있는 서울대 자연계열 전공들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여섯 개 틀리면 갈 수 있는 과는 공과대학, 그 다음에 전기정보공, 컴퓨터공 이렇게 해서 원래부터 인기 있는 과죠.
네. 네.
예, 여기하고 그 다음에 건설환경공, 물리, 생명과학, 재료공, 화학 이렇게 갈 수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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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야기해드렸던 대로 컴퓨터공학과가 <laughs> 두려워서 못 쓴 친구들이 확실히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런 심리적인 요인들도 분명히 작용을 하니 지원을 할 때는 잘 고려를 해서 지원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점점 많이 듭니다.
음, 음, 예,
7개 틀리면 갈 수 있는 서울대 자연계열 전공 알려드릴게요.
음. 네, 일곱 개면 건축, 기계공, 바이오 시스템 소재, 그 다음에 식품동물생명공, 조선해양공, 첨단융합, 항공우주, 화학교육, 화학생물공 이렇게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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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여기서 화학교육은 원래 그동안에는 제일 조금 낮은 포지션을 좀 잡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좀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그다음에 서울대 8개 틀리면 갈 수 있는 전공들 무엇이 있을까요?
네, 여덟 개면은 간호, 물리교육, 산림과학, 생물교육, 수학교육, 스마트 시스템과학, 식물생산, 식품영양, 에너지자원공, 응용생물화학, 조경지역 시스템, 지구과학교육, 지구환경과학 굉장히 많죠.
네.
많은 과들이 이제 여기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개 틀리면 갈 수 있는 서울대 자연계열 어떤 전공도 있을까요?
자, 이게 거의 마지막이죠. 이게 천문학하고 원자핵공, 그 다음에 의료, 예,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서울대 같은 경우는 또 특이한 것이 이제 two 과목 선택하는 친구들이 지원을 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이제 저희가 two 과목 선택하는 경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음, 음, 음. 네네. 서울대 이제 two 과목을 물리 대신에 물투로 이제 바꿔서 계산을 했어요.
네.
이랬을 때 아까 수리과학부가 두 개였잖아요.
네.
여기서는 물투 기준으로 하게 된다면 그래서 국어 두 개, 수학 한 개, 물투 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 틀려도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4개 틀리면 갈 수 있는 서울대 자연계열 two 과목을 선택했을 때부터 정리 다시 해드릴게요.
음.
수리과학부. 서울대 two 과목을 선택했을 때 8개 틀리면 갈 수 있는 전공들.
이제 거기서 이제 많이 이제 내려오죠. 이제 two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점수가 좀 많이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는 폭이 조금 작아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8개 틀려도 가시는 대학들은 공과대학, 산업공, 생명과학, 재료공, 전기정보공, 통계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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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9개 틀리면 two 과목 기준으로 갈 수 있는 서울대 자연계열 전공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이제 9개 틀리면은 건설환경, 건축, 기계, 물리, 바이오 시스템, 스마트 시스템, 식품동물생명공, 조경지역 시스템, 조선해양, 첨단융합, 컴퓨터공, 항공우주공, 화학교육, 화학생물공 이렇게 갈 수 있었어요.
서울대 자연계열 two 과목 선택했을 때 10개 틀리면 갈 수 있는 대학교 어떤 전공들 있을까요?
음. 예, 물리교육, 산림과학, 그다음에 식물교육, 수학교육, 식물생산과학, 식품영양, 에너지자원공, 응용생물화학, 의류, 지구과학교육, 지구환경과학 이렇게 있습니다.
Two 과목 선택했을 때 11개 틀렸을 때 갈 수 있는 서울대 자연계열 전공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천문, 원자핵공, 의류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예, 일반적으로 one one 선택자보다 두 개 정도 더 틀려도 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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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의 판별식 서울대 자연계열 입시 성공하려면 몇 개까지 틀려야 한다?
지금 one one 기준으로 9개, 그 다음에 선택하면은 11개까지.
네. 네. Two 과목을 선택했을 때 기준으로 11개.
예, 예.
<laughs> 그래서 오늘의 입시 판별식은 서울대 입시 성공하려면 이렇게까지 틀려야 한다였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